자, 여기는 지금 아라마루 휴게소입니다. 풍경이 끝내줍니다. 여기는 아, 아라마루 휴게소의 아, 전망대입니다.
세이는 먼저 가고 있습니다.
바닥이 지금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어우, 짜릿짜릿해.
유리에서 아, 짜릿짜릿합니다.
오줌 날 뻔했어.
보세요. 이야, 짜릿짜릿합니다.
아, 바람!
밑에 사람들이, 오, 밑에 바람, 어, 어, 그래, 저기 밑에 길이 보입니다.
바람 때문에 눈을 가려. 아, 이제야 좀. 으악, 또!
아, 끝내줍니다. 길이. 자,
뭐 하세요?
네, 가고 있습니다. 아라마루 휴게소에, 이야, 찌릿찌릿찌릿찌릿. 이야,
으악.
경치가 끝내줍니다. 경치가 끝내줍니다.
아유, 아유, 아유.
자, 야.
세이 머리도 끝내줍니다. 아니, 왜 내 머리는 안 찍냐고. <laughs>
<laughs> 잘 왔어요. 끝내줍니다. 자,
제가 서 있는 곳은 가운데입니다.
네. 어, 정말이에요. 야, 우리 최세희 어린이 너무 잘하시네. 어, 무서움이 없어요. 이야.
빠, 빨리 가자.
<laughs> 갑자기 빨리 가자. 랄라랄, 랄라랄라랄라랄라.
아, 재밌다. 아빠, 딱, 아빠 한 번만 더 가자.
한 번만 더 갈까? 알았어. 야, 여기서 백 번을 더 가자고.
아니, 백 번만 더 가자.
이야.
<laughs>
자, 다시 갑시다. 자, 자, 자.
안 무서운데?
자.
안 무서운데?
어. 그래, 하나도 안 무서워. 그지? 가자. 하나, 둘. 간다. 아, 잘 간다. 어.
시끄럽고.
어, 저렇게 하니까 이거 더 사람이 괜히 무섭잖아. 그치?
어.
아, 안 무서운 거. 야, 우리 애기 어린이들. 야, 우리 어린이들도 잘 간다.
오늘 오늘 봐봐 이게
자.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어, 세, 자, 앞으로 가봐. 자, 자, 간다. 야. 잘 간다. Yes. 히히히.
아빠는 뒤로 가볼래?
알았어. 어, 이번에는 아빠가 뒤로 가볼게.
나는 좀 무서우니까 여기에서 뒤로 가볼게.
응. 어?
에라 모르겠다.
천천히 오세요. 너무 빨리 오고 있잖아요. 내가, 내가 뒤로 빨리 가기 힘들잖아요.
싫어요. 됐지?
아.
됐지?
<laughs> 그래요.
점점 빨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나랑 같이 손잡고 가자.
오! 오!
어.
벌써.
털썩. 여기는 지금 구멍이, 우와.
이짜.
어짜.
엄마 여기 가운데로 걸어봐.
어.
진짜 재밌어.
아니, 그래. 아니, 근데 저기 막 젊은 애들도 막 그러대. 나는, 아유, 이 아줌마도 갔다 왔는데 젊은, 젊은 애들도.
얘들 막 뛰어다닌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쪽으로 안 걸어. 이쪽으로 걸어.
아니, 엄마는 저기 가서 저기 가서. 어, 내 저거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싱싱, 어, 시끄러워 죽겠어.
우리는 안 시끄러워.
그래, 아우, 시끄러워.
아, 아빠 나도 혹시
그래, 마스크 올리라고 진짜.
아빠 나도 싱싱카 좀.
싱싱카 안 갖고 왔잖아.
아씨.
<laughs>
아빠 나랑 같이 가자.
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아빠는 세일을 찍어주고 있잖아, 지금.
손 잡고 가는 거 찍어주면 안 돼? 와, 재밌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